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와, 여기 양도 많고 정말 분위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오늘 하루 종일 어? 방에서 놀고 먹고 수영장 갔다 사우나 갔다 이제 저녁 다 될 때 돼서 이제 출출하니까 슬슬 개어나옵니까, 고교씨?
응?
응? 하루 종일 쉬다가? 응? 우리 오늘 뭐 먹으러 가지?
뷔페.
오늘 독일식 뷔페. 결이가 막 고기도 먹고 싶고 치킨도 먹고 싶고 시리얼도 먹고 싶고 뭐 먹을 게 먹고 싶은 게 많다고 해서 오늘 저희가 어차피 창클란에 있으니까 아우스 아웃 뷔페 먹으러 갑니다.
가자!
어, 저는 뭐 열흘 동안 수염을 한 번도 안 깎아서 어, 수염이 엄청 많이 자랐어요. 자, 오늘 맛있게 저녁을 배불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저희는 저녁 먹으러 가기 위해 핑강을 건너고 있어요. 오, 이렇게.
아빠!
자, 어, 손님 많네. 자, 우리 저녁 먹으러 아우프데아우 독일식 뷔페집에 왔습니다. 오늘 이백팔십 바트이네. 올랐네? 이백칠십 바트로 봤는데? 점심은 이백삼십 밧, 저녁은 이백팔십 밧.
이백팔십.
많이 먹어야겠어? 안 먹어야겠어?
많이 먹어야겠네.
오케이. 자, 도착했는데 얼음물 갖다 주셨어요. 일단 이거부터 먹고 시작하자. 어, 오케이. 오, 웬일이야, 결이. 아빠 먼저 따라주는 거?
어, 무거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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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따보러 가보자. 메뉴들이, 자, 이렇게 햄 종류 있고, 와, 종류가 많네. 응.
이건 뭐야, 이거?
결이 과일 많이 먹고 가.
근데 이건 뭐야?
케이크 종류도 이렇게 있고. 야, 야, 여긴 작살 난다. 이거 뭐냐, 뭐가 이렇게 많냐? 야,
떡상하겠다.
저쪽 가보자. 막 빵도 엄청 맛있어 보여. 여기는 미트볼이고,
이거 뭐야, 이거?
치킨, 피시, 그 다음에 소세지 이렇게 있고, 우와, 결이 닭고기, 결이는 닭, 요거 맛있지, 이거 결아. 이거
아빠, 나 오늘 무슨 일인 것 같아.
괜찮아.
고기가 이거 옷을 풀고
여기는 닭고기 여러 종류 있고, 야, 소세지랑 뭐 어마어마하네.
뭐야 이거? 소시지가 왜 이렇게 커?
응, 크다. 그럼 퍼서 먹어봐. 결이 먹고 싶은 거 얼른 퍼. 어?
치킨. 야, 너무 크다.
어, 뜨거워. 어, 뜨겁다. 이거 조심해야 돼. 소세지. 이거 맛있어. 이거 아빠는 이거 좋아해. 오케이. 아, 이렇게 한 접시, 또 이렇게 한 접시, 뭐 다 담을 수가 없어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좀 먹으면서 담아보도록 할게요. 열심히 담고 있어? 겨우 그거 펐어? 아, 일단 다 먹고 먹고 싶은 거 더 퍼. 자, 우리 자리로 가보자. 자, 먹어보자. 맛있겠다. 이거부터 먹어볼까? 이거 맛있다, 이게 엄청. 음.
나는 내 접시에 있는 거 먹어.
아, 이 샐러드인데 피클 맛있네.
아, 한국인이 한 명도 없어.
음, 한국 사람 없어.
한국 사람이 우리밖에 없어.
<clears throat> 잘 먹네. 맛 괜찮아?
토마, 토마토.
<laughs> 오길 잘한 것 같아? 많이 먹어요. 뷔페니까 많이 먹고 가야 돼. 오케이. 일단 분명 <clears throat> 요리는 독일식 뷔페가 맞는데 맛은 희한하게 한국인들 입맛에 맞게 이렇게 간이 되어 있어요. 막 세지도 않고 슴슴하니, 음, 한국에서 먹던 그런 튀김 맛인데 얘는 완전히? 일단 피클 맛있고, 음. 자, 세 번째예요. 이번에는 그냥 종류별로 한 숟갈씩 다 퍼왔어요. 샐러드 위주긴 한데 지금 세 접시, 네 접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접시 째거든요. <laughs> 그래도 맛있게 먹고 있어요.
아, 나는 살짝 배불러지고 있어.
배불러? 이제 과일, 과일 먹어. 수박이랑 파인애플이랑.
다 퍼왔어?
아빠 많이 드시라고 많이 모아줘요.
자, 아유, 과일 너가 먹으려고 퍼온 거 아니에요?
어?
응?
아빠가 많이 드시, 아빠 많이 드시라고 많이 갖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한참을 먹고 여기는 디저트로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드실 수 있어요. 아이가 많이 물려서 못 먹어도 과일이랑 아이스크림만 많이 먹어도 어느 정도 본전은 뽑습니다. 먹자 결아, 요거 먹고 이제 가자요. 계산을 하는데 여기 사장님이 진짜 독일 분이에요. 자, 어느새 사람들이 꽤 많이 찼고, 와,
Yeah, nice to see you.
우리는 삼백팔십 바트, 아이는 할인이 되네요. 그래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와, 여기 양도 많고 정말 분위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빠, 잘 먹었습니다.
응? 맛있게 먹었어요?
아,
응, 여기 괜찮다. 맛있다.
응.
응. 기회 되면은 치앙마이 있는 동안 또 오자.
아, 아빠.
응?
그런데 나 아까 전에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었는지 배가 아파.
응. 야, 아빠 많이 먹어서 그래.
아,
좀 걷자 그럼. 크렁커메카 야시장 가자 오늘.
아,
가자.
아빠.
응?
자, 그런데 이렇게 아빠랑 더 야외에서 시간 더 많이 보내고 더 놀고 싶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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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늘 핑강 좀 걸으면서.
삥강.
핑강. <laughs> 알겠어, 핑강.
네.
저기 철교 한번 걸어보자.
응.
가요.
그거. 낚싯대가 뭐가 이렇게 길어? 가다가.